집값이 폭등하는 건 진보 정권이 더 공급을 안 할 것 같다는 불안감 때문이기도 해. 그 불안감이 현실이 되고 있어. 오십 초 안에 설명해 줄게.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던 건 분양가 상한제와 각종 재개발 제한 등의 규제로 건설 시장을 얼어붙게 해서 양질의 집 공급을 막았기 때문이야. 공급은 없이 대출 제한과 세금 규제로 내 집을 장만하려는 시민들을 통제하려 했던 거지. 이번 정권의 시작 때 집값이 폭등한 이유도 크게 다르지 않아. 문제는 정부가 시민들의 대출은 막았지만 올 들어 서울 아파트 공급은 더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야. 국토부 자료에 따르면 서울의 아파트 착공 분양은 줄어들고 있어. 서울 지역의 아파트 착공 비율은 전년보다 무려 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어. 자연히 분양도 쪼그라들었는데 서울의 경우 칠 점 칠 퍼센트 줄어들었어. 이는 향후 이, 삼 년간 서울의 집 공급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. 앞으로 집값은 더 오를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대목이. 명심해, 공급이 늘지 않는 한 대출과 세금 규제만으로 집값 문제는 해결될 수 없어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